전국의 태권도 가족 여러분, 해외에서 태권도를 종교처럼 받들고 평생을 태권도에 헌신하시면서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하고 계시는 해외 태권도 사범님 여러분, 지난주 추석 연휴와 함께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오노균 태권도 TV 제이십일 강에서는 격변하는 지구촌 시대의 태권도 종주국 국토의 중심 대전에 설립한 태권도 문화원의 의미에 대하여, 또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태권도 문화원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앞으로 사 년간 세계 주요 열다섯 개 나라의 오백만 개의 직업이 소멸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인류가 새롭게 협력하지 못하면 인류는 비극을 맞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칠 년 안에 전체 직업군의 육십일 퍼센트가 인공지능 로봇으로 대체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백 명의 직업군 중 육십일 명의 직업이 없어진다고 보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지구촌의 직업은 한마디로 설명하면 몸을 쓰는 직업에서 머리를 쓰는 직업으로 전환된다는 사실이고, 이는 인공지능이 사람을 지배하고 부자는 더 큰 부자로 만드는 승자 독식 시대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생태계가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태권도 사범님 여러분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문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생산의 삼 대 요소로 토지, 노동, 자본을 말했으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산업, 협업, 아이디어를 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연결하는 인적 네트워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즉 내 것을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자본이 없더라도 신뢰와 협력의 인맥만 있으면 엄청난 부자가 만들어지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자본이 연결되는 것을 플랫폼이라 하는데, 나를 중심으로 한 플랫폼, 즉 인맥을 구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 차 산업 시대의 성공의 비결 중 첫 번째 대응 전략은 누구를 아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인생의 성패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과 만나게 되는 것이고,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행복을 추구하는 진정한 사람끼리 플랫폼을 깔아야 합니다. 이것의 출발은 진정한 믿음과 신뢰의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를 연결하여 네트워킹을 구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부터는 사람이 큰 자산으로 자기 자랑이나 내놓는 사람이나 방전된 사람과는 멀리하시고 에너지 충만으로 미래를 말하는 충전자와 함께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성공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진정성이 근본으로 나보다 남을 위해 무엇이라도 먼저 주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사람이 모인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은혜를 입었으면 꼭 갚는 사람, 대화할 때 감동을 주는 사람, 임금님 귀로 경청하고 일관되고 소실있게 일을 추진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엉뚱한 생각, 몽상가가 성공률이 훨씬 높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장대 높이뛰기 선수가 처음에는 앞으로 뛰어넘었으나 지금은 거꾸로 넘어야 기록이 향상되어 역발상으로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승자 독식 세상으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나를 중심으로 플랫폼을 구축하며 역발상으로 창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여기서 플랫폼은 코로나십구 등 비대면 산업의 중심으로 콘텐츠뿐만 아니라 문화와 서비스를 해외에 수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의료 미용 업계의 플랫폼인 강남언니는 일본 등 해외 진출을 지속적으로 타진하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여 비대면 스마트업과 소상공인 해외 진출을 늘려갈 방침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태권도 역시 플랫폼을 산업으로 연결하여 태권도를 다시 해외로 수출하는 데에 노를 돌려야 합니다. 태권도 문화원은 플랫폼을 만들고 사람을 연결하고 사범들의 미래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사 차 태권도 산업혁명의 전진기지이자 컨트롤타워가 될 것입니다. 태권도 문화원은 태권도와 문화가 결집한 세계 태권도 문화원 본부로서 변화와 혁신, 소통의 리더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중심입니다. 그래서 태권도의 혁신을 요구하는 것이고, 이는 미래 시대에 새로운 태권도의 정체성을 확립해야 하는 절대절명의 단계에 놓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제는 태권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아니라 태권도가 지구촌 인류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이냐의 화두로 변화되었다는 문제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사회의 대변혁으로 혼란이 커질수록 올바른 인성이 필요하게 되고, 그것을 키울 수 있는 곳이 유일한 태권도장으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여기에 태권의 도의 문화가 살아나 도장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인성교육의 역할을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태권도장 사범님들은 문화와 인문학을 융합하여 윤리의식 대변자가 되어야 하고, 피지컬 트레이너로 헬스케어의 전문자가 되어야 합니다. 태권도 문화원에서는 해외 지원을 설치하여 태권도 대사를 세계로 파견하고 국내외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제이의 태권도 르네상스를 만들어갈 것을 정부와 국회, 국기원, 태권도원과도 끊임없이 소통하고 협업할 것입니다.
오노균 태권도 TV 제이십일 강 세계를 지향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태권도 문화를 창조하는 태권도 문화원의 의미와 역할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